책가방 대신 장바구니를 들고 시장 이곳저곳을 활보하는 아이들.
형아다!
학원 대신 전통시장을 찾은 진짜 이유 어디 한번 들어볼까?
아. 아싸!
나, 난, 안,
유명 노래 가사처럼
우와.
하지 마 하면 안 되잖아.
있어야 할 건 있어도 없을 건 또 없다는 전통시장에 때
그리고 엄마 못 하잖아.
내가 나왔다.
아닌 어린 학생들이 나타났다?
형아가 시장에 장 보러 왔어요.
장 보러 왔다고요? 에이, 설마.
형아, 거기 저기 갔을 때 그랬어?
고사리 같은 손으로 야무지게 물건을 골라내는 아이들.
어? 어.
대체 너흰 어느 동에서 왔니?
채원이 누나 발견.
이 아이들 정체가 궁금하다? 그래서 시간을 좀 되돌려 봤는데.
그렇게 하면은 못 하잖아, 엄마가.
지역 소비 교육의 일환으로 진행되는 어린이 전통시장 탐방. 방학을 맞은 친구들이 살아있는 삶교육의 현장으로 오늘 시장을 방문할 계획이라고.
우와.
있는 농산물 구매하자라는 내용이에요. 물건을 살 때 그 물건에 대해서 우리가 생각하기 쉬운데 그 물건의 이면에는 어떠한 작용들이 이루어지고 있는지에 대해서도 한번 짚고 넘어가면 아이들이 훨씬 물건을 살 때 고민하는 소비가 가능할 것 같아서 이
와.
민승아, 엄마 만지지 마.
강의를 준비하게 됐습니다.
간단한 교육을 마친 아이들 이제 팀별로 나누어 미션 과제를 전달받는데 돈을 쓰는 일도 방법이 있다는 사실 오늘 제대로 한번 배워볼 참이다.
형 뭐 먹고 있어?